네, 안녕하세요. 미대오빠입니다. 오늘은 주문하는 법, 네, 특히 모티스락 주문하는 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구멍을 이렇게 뚫어 놓잖아요, 문에다가. 그러면 그냥 손잡이 달면 됩니다. 그래서 빵이 좀 작은 게 있고, 요걸 좀 빵이라고 저희가 그냥 하거든요. 이 빵이 좀 작은 게 있고 좀 큰 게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큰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구입을 하실 때 설명서에 있거나 아니면 대표님께서 알려주시거나 일반적인 그 빵 사이즈가 있어서 그냥 홀수로 뚫고 이제 하면 되거든요. 아니면은 뭐 영림이라든지 예림도어 같은 경우에는 뚫어가지고 나와요. 그러니까는 일반 손잡이로 가실 때는 특별히 뭐 구멍 뚫는 거라든지 위치에 대해서 아주 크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모티스락 제품이 있습니다. 모티스락 제품은 이렇게, 네, 손잡이와 잠그는 게 별도로 이렇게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따야 돼요. 그런데 한동안은 요걸 땄어요, 현장에서. 그런데 지금은 따지 않고 요 사이즈 정보만 영림이라든지 예림에다가 드리면은 가공을 해가지고 갖다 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거는 사전에 내가 원하는 제품에 대한 스펙을 이렇게 적으셔가지고 알려드리시면 되세요. 그래서 세로 사이즈, 이 바깥에 요 프레임, 요 세로 사이즈, 가로 사이즈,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거, 예, 손잡이 요거 가운데 사이즈, 그리고 밑에 락킹 되는 데랑 여기 손잡이 사이즈, 그리고 요 본체 사이즈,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예, 잘 찍어주시면 1, 2, 3, 4, 5, 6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새로 설치할 때는 이제 이게 크게 문제가 안 돼요. 어쨌든 여기서 이제 파는 거 그냥 사다가 그냥 뭐 목공 팀장님한테 뚫어달라고 하던 아니면 뭐 영림 예림에 부탁을 하건 상관이 없는데, 리모델링 하실 때, 리폼 하실 때, 예, 이때가 조금 문제가 돼요. 왜냐면은 이게 뭐 모르겠어요. 종류가 워낙 다양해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요번에 그 제주도에 가가지고 인테리어 할 때 이게 사이즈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팠어요, <laughs> 현장에서. 그래서 그런 문제가 조금 발생하기도 해요. 그러니까는 요거를 그냥 저는 있는 줄 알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목공팀한테 말씀을 안 드리고 구하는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뭐 선택도 좀 늦어지기도 했고, 그래서 조금 delay를 했는데, 그래서 제가 조금, 예, 고생 좀 했죠. 그래서 요거를 좀 미리 체크를 좀 하시는 게 좋다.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거를 철거할 때 그냥 버리지 말고, 예, 그거를 예쁘게 떼어가지고 사이즈 체크해가지고 우리 대표님께 말씀드리시면은 됩니다, 안 됩니다가 나올 겁니다. 근데 어떨 때는 이 사이즈의 한계를 많이 벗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최대한 호환이 안 된다고 보시고 맞는 걸로 조금 교체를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더 파고 뭐 이런 <laughs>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예, 힘드니까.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요게 중요하다. 예. 모티스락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것보다 디자인이 좀 이쁜 것들이 좀 있어요. 좀 말씀드린 뭐 이런 거 유명한 거 있죠. 네. 이런 제품들 깔끔하게 이런 제품들에서 이제 모티스락의 형식을 좀 많이 띄긴 하는데, 뭐 이런 것도 모티스락의 형식을 띄는 제품들입니다. 좀 특이한 것들. 네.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좀 미리 사전에 사이즈 체크하셔가지고 이제 목공팀한테 그리고 우리 캐슬 대표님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문 사이즈도 내가 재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예, 리폼할 때 기존에 있는 문을 사용하게 된다면은 당연히 그냥 쓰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손잡이도 그냥 그거에 맞는 스펙에 동일한 스펙으로 교체만 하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네. 만약에 모티스락 제품이다, 그걸 내가 리폼을 해야 되겠다, 교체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저 6가지 사이즈를 반드시 체크하셔가지고 미리 업체에다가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작은 부분이지만 그걸 놓치면은 안 되는 게, 목공팀에서 다는 게 제일 좋거든요. 목공팀에서 달고서 잘 닫히나 열리나, 예, 어쨌든 단순 교체이긴 하지만 그래서 목공팀에서 지금 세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으니까 그 타이밍을 좀 놓치시면 좋진 않다. 근데 리폼을 하실 때는 뭐 필름팀도 문을 떼었다 붙였다 하거든요. 늦어도 필름팀 오셨을 때는 얘가 주문이 돼가지고 도착해 있어야 된다. 네, 그 정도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나머지 하드웨어 정보는 사실 여기에서 만약에 방송을 해라 그러면 1년 365일 얘기해도 모자랄 정도로 제품이 많아요. 예, 그런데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만 일단은 말씀을 드리니까요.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